당내 갈등을 빚었던 허은아 전 대표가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을 했어요.
네.
좀 서운하실 것 같아요.
아니죠. 서운하다기보다는 어쨌든 저희로서도 저희가 더 잘하지 못한 거 그런 부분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.
예.
물론 떠나신 거는 서운하게 생각합니다. 정치적으로 놓고 보면 만약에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이 하락세였다면 저희한테 타격이 굉장히 컸을 것 같아요. 근데 다행히도 저희가 보고 있기로는 TV 토론을 계기로 해서 상승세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후보를 중심으로 해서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첫 번째고, 허은아 대표님 나가시는 거 보면서 솔직히 남아있는 사람들은 더 오기가 생겼습니다. 이게 우리가 사람들 나가는 거 붙잡고 싶은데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. 뭐 무슨 노래도 아니고 뭐 줄 수 있는 게 없어요.
네.
그러니까 저희가 아직까지는 텃밭이라고 할 만한 안전한 지역들을 그렇게 보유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뭘 해드릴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고, 결국 이런 상황을 좀 벗어나려면은 개혁신당이 더 성장해서 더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떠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더 붙잡을 만한 것도 많이 만들고 그랬으면 좋겠다.
네.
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.